우리가 덧셈이야. 덧, 만약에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을 했어. 그럼 삼이 몇 개가 있는 거야? 네 개가 더해졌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얘는 지금 삼의 다섯 제곱이 몇 개가 더해진 거야? 세 개가 더해졌으니까 여기 일이 있는 거죠. 그럼 삼의 육이라고 쓸 수가 있죠? 그러면 요 a 값이 얼마라는 소리야? 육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a가 육이다. 여기다 쓰는 거예요. 여기, 여기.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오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다. 그럼 오가 네 개가 더해지는 거죠. 그쵸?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오의 몇 제곱이라고 쓸 수 있어요? 십 제곱이라고 쓸 수 있어요? 오가 총 열 개잖아요. 지금 곱해보면. 그치? 그리고 여기는 얼마라고 쓸 수 있어? 이십오라는 것은 어, 오의 제곱이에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비제곱 한 거죠. 여기다가. 이렇게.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하는 거죠. 오의 이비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b는 얼마가 돼야 돼? 오가 돼야 된다. 자, 그래서 b 값이 오가 돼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 값. 음, 어, 얘랑 얘랑 곱하면 얼마야? 팔의 여섯 제곱이에요. 근데 이의 c로 표현하라고 했으니까 팔이라는 것은 뭐라고 했죠? 이의 세제곱과 같다고 했죠. 그런 거에다가 팔이 뭐라고? 여기서 여기서 한 번만 더 쓸게요. 자, 팔이 누구랑 같다고? 이의 세제곱과 같다고요. 이의 세제곱과 같습니다. 육, 삼, 십팔이죠. 그쵸? 그러면 이의 십팔이 이의 c랑 같은 거예요. c가 얼마가 돼야 돼? 열여덟이랑 같아야 됩니다. 그쵸? 그래서 c가 열여덟. 이걸 계산하시면 됩니다.